렌즈의 특성과 사진적인 특성. 렌즈는 뭐가 다른가? 뭐가 특성인가? 우리가 쉽게 알다시피 렌즈는 사람의 눈과 같은 역할을 한다. 그렇죠? 보고 사물을 구별하고 확인하고 모든 것을 인식하는 거죠. 이렇게. 사람의 눈과 같다. 뭐 너무 일반적이니까. 그 다음에 렌즈는 아까 전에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렌즈가 하나가 아니라 서로 역할이 조금씩 다른 오, 육 개, 다섯, 여섯 개의 렌즈 집합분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물론 이제 그 렌즈의 크기에 따라서 뭐 열, 대여섯 개가 넘는 그런 렌즈의 집합분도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보통 우리가 사용하는 조그만 그 렌즈 사이즈는 보통 다섯, 여섯 개의 렌즈가 같이 집합적으로 모여있다 하는 것이죠. 그 다음, 렌즈를 통해서 들어온 사물만이 이미지 센서에 기록된다. 그렇죠. 그러면 당연한 얘기죠. 그러니까 렌즈라는 건 뭐냐? 빛을 받아서 그것을 이미지 센서에 전달하는 거죠. 그러니까 렌즈가 사실은 중요하다. 렌즈가 뭐 좋아야 카메라가 뭐 사진이 좋아진다는 얘기는 그런 거예요. 렌즈를 통해서 들어온 빛으로 사물의 선명도가 이미지 센서에 기록되기 때문에 렌즈가 중요한 거죠. 그죠? 렌즈가 선명도가 떨어진다. 렌즈가 투명하죠. 투명하지 않고 어둡다. 투명도가 떨어진다. 왜냐면 렌즈라는 게 빛이 바깥에 있는 빛이 렌즈를 통해서 들어올 때 만약에 렌즈 밖에서 어떤 그 백의 빛이 들어왔을 때 실제 렌즈를 통과할 때마다 빛은 점점점 감소해서 실제 이미지 센서에 기록된 양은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그 대신 렌즈가 선명하고 투명할수록 빛의 투과력가 세서 그만큼 선명한 이미지가 이미지 센서에 전달되겠죠. 그래서 렌즈의 투명도, 렌즈의 선명도가 사진의 선명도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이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아, 카메라는 렌즈가 생명이다 하는 이유가 이런 데 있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일반적으로 우리가 쓰는 그, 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디지털 카메라의 렌즈의 선명도는 지금 현재는 거의 최고 수준에 올라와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아무튼 기본적으로 렌즈의 선명도가 이미지의 선명도를 결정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다 하는 것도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말할 때, 아, 이 렌즈가 밝다 또는 빠르다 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 이거, 이거 밝은 렌즈네, 렌즈가 빠르네 하는 것은 렌즈의 이제 유효구경이 최대일 때 수치에 따라 결정되는 건데, 요거는 나중에 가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자, 여기서 뭐 특별하게 이제 여기 이제 일반 렌즈의 어떤 일반적인 성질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고, 렌즈의 특성 볼까요? 렌즈에는 이제 구경이라는 게 있습니다. 렌즈의 구경.
크, 크기죠. 구경, 지름이죠. 지름. 렌즈의 지름. 근데 이 구경은, 아, 일반적으로 그, 이제 앞에 나중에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아, 그 렌즈 통 앞에 써 있는 그 구경 크기와 실제 빛이 들어오는 그 구경 크기가 다릅니다. 이게. 그래서 실제 빛이 들어오는 구경 크기, 이것을 우리가 보통 유효 구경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구체적인 것은 우리가 뭐 거기까지는 알 필요가 없고, 다만 그 유효 구경이라는 게 뭐냐면 조리개, 즉 빛을 조절하는 조리개를 통과하는 빛의 양이에요. 일단 그렇게만 기억합시다. 그 다음에 렌즈는 보통 조리개가 있어요. 조리개. 그래서 아페처, 영어로 아페처인데 그 약자를 A를 사용하면 요걸 기억하셔야 돼요. 요거 A. 조리개를, 그래서 카메라 그 뭐 다이얼 그 조절 장치 다이얼을 보면 보통 카메라는 A로 되어 있는 게 많이 있고, 캐논 계열의 카메라는 에이브이로 되어 있어요. 그죠? 요 조리개 A, 조리개를 A로 표시합니다. 아페처 약자예요. 자, A로 표시한다. 요걸 기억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초점 거리를 focal length인데 이걸 F로 표시해요. F, F, F라는 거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초점 심도라는 게 있습니다. 요 용어를 기억하시면 초점 심도. 이게 용어, 조리개, 초점거리, 초점 심도, 또는 이것은 피사계 심도라고도 얘기합니다. 피사계 심도. 초점 심도를 뭐라 그래요? 피사계 심도라고 얘기하는데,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말하는 아웃 포커싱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거와 연관되어 있는 겁니다. 사실은 일반적으로 보통 아웃 포커싱, 뭐 팬 포커싱 이러는데 그 말보다는 초점 심도라고 이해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오케이? 또는 피사계 심도, 일반적으로 초점 심도라는 것을 용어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뭐 구면 수차, 색 수차 이런 게 렌즈에 있을 수 있는데, 초기 렌즈에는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사진에 영향을 많이 줬지만, 요즘은 이제 그 렌즈도 많이 그, 어, 발전해가지고 이런 그 구면 수차나 색 수차 이런 것들은 이제 거의 무시할 정도로 감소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아마 이런 게 있을 수 있지만 특히 사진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하는 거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렌즈 플레어, 요건 이제 많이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입니다. 렌즈 플레어. 요건 이제 나중에 이제 더 구체적으로 설명할 거고, 지금 우리가 본 것은 렌즈, 렌즈 중에, 렌즈의 특성 중에 이런, 이런 것이 있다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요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조리개, 초점거리, 초점 심도. 아셨어요? 렌, 조리개, 아페처, A, 초점거리, focal length, F, 초점 심도, 피사계 심도. 오케이? 요 세 가지가 렌즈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고, 나머지 이런 것들은 그냥 용어 정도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이 세 가지, 조리개, 초점거리, 초점 심도. 이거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렌즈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그 렌즈의 구경은 크게 필터 구경과 유효 구경으로 나누어질 수 있습니다. 사실은 그렇게 큰 중요한 개념은 아니니까 그냥 간단하게 예를 들고 넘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필터 구경은 그 렌즈 앞에 보면 이렇게 그 무한대, 비스듬하게 놓인 무한대 표시 기호가 돼 있어요. 이게 이제 그 렌즈 구경을 말하는데 그 옆에 이제 수치가 써 있습니다. 그 렌즈 필터 구경은 에, 우리가 그 렌즈 앞에 필터를 끼울 때, 필터를 사용할 때 그 구경에 맞는 필터를 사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꼭 그 필터 구경에 표시되어 있는 수치에 맞는 필터를 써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기억하시면 되고, 그것은 그 우리가 렌즈를 둘러싸고 있는 검은 그 원통형의 지름을 보통 얘기하는 것이죠. 그 다음 유효 구경이라는 것은 사실은 그렇게 아, 복잡하지만 우리가 구체적으로 아, 설명하거나 들어갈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즉, 조리개를 열었을 때 빛을 통과시키는 렌즈의 구경이라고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또 예, 그, 그래서 이와 같이 그래서 조리개 구경과 같은 개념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렇게 또 많이 쓰여요. 오케이. 그래서 조리개 구경을 열었을 때 빛이 통과하는 그 양, 이런 것은 이제 통과시키는 렌즈의 크기, 이런 것을 유효 구경인데, 그냥 조리개의 구경과 같이 병용해서 쓸 수 있다. 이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부터는 이제부터 우리가 설명드릴 것은 바로 조리개 구경이, 이 조리개라는 것입니다. 조리개. 이 조리개라는 것, 조리개라는 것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조리개는 뭐냐? 간단히 말하면 빛을 조절하는 장치입니다. 빛을, 빛을 조절하는 장치인데 그게 렌즈 속에 내장되어 있어요. 이 조리개는 보통 얇은 이렇게 금속판으로 몇, 몇 개의 금속판으로 되어 있는데 이 금속판이 열었다 닫혔다 하면서 에, 빛의 양을 조절하는 것이죠. 이게 이제 렌즈에 들어있는 조리개의 가장 특징적인 구조입니다. 즉, 그래서 이 조리개는 조리개 값, 즉 조리개 수치가 정해져 있어요. 조리개 수치는 주로 어떤 것이냐면 렌즈의 구경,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떤 유효 구경의 크기에 따라서 조리개 구경이, 아, 그 조리개 값이 결정됩니다. 그 다음에 이 기본 단위가 있는데, 기본 단위는 보통 우리는 F-stop을 사용합니다. 이것을 보통 F-stop이라고 얘기합니다. F-stop. 이 F라는 것은 조리개를 뜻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또는 F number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F-stop이란 말 대신에 우리가 보통 F-stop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아무튼 F-stop, F-stop 이렇게 많이 사용한다. 이것은 뭐냐? 조리개를 뜻한다 하는 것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F-stop이 어떻게 어, 만들어졌는지, 이 수치가 어떻게 나왔는지는 에, 공식이 일종의 렌즈의 초점 거리를 조리개 구경, 다시 말하면 렌즈의 유효 구경으로 나눈 값이 바로 f-stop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에프 십일이라는 것은 렌즈의 초점거리가 오십오 밀리미터인, 초점거리가 오십오 밀리미터인 렌즈의 그 유효 구경, 다시 말하면 조리개 구경이 오 밀리미터로 나눈 거예요. 그래서 에프 십일이 되는 겁니다. 아셨죠? 다시 한번 예를 들면 에프 팔은 어떻게 나왔냐? 이십사 밀리미터, 즉 렌즈의 초점거리가 이십사 밀리미터인 렌즈의 조리개 구경이 삼 밀리미터일 때 삼 밀리미터를 나눈 거죠. 그 값이 에프 팔이 되는 겁니다. 에프 팔이. 그래서 이렇게 나왔는데 사실은 이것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만들어졌느냐 하는 것은 우리가 아는 것은 그렇게 썩 중요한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다음에 중요한 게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이 숫자입니다. 이 수치. 다시 말하면 이건 예를 드는 수치입니다. 렌즈에 따라서, 렌즈의 초점거리에 따라서 다 이 수치는 조금 조금씩 변화질 수 있어요. 변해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 예시를 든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시 말하면 에프 일 점 사, 에프 이, 에프 이 점 팔, 에프 사, 오 점 육, 팔, 에프 십일, 에프 십육, 에프 이십이, 에프 삼십이 이렇게 그 조리개 값이 정해져 있어요. 이렇게 이제 정해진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또 여러분들이 생각할 게 이 바로 에프 일 점 사라는 것이에요. 이 에프 일 점 사라는 건 뭐냐면 이, 이 렌즈, 이 렌즈 중에서 가장 조리개 값이 수치가 적은 거죠. 조리개 값이 적은 거죠. 이 조리개 값이 적은 것은 다시 말하면 조리개의 크기가 가장 크게 열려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 더 자세하게 이제 한번 볼 기회가 있는데 에프 일 점 사라는 것은 이 조리개 크기, 조리개 구멍, 조리개 구경이 가장 크게 열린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또 반대로 에프 삼십이라는 것은 조리개 구경이 가장 작게 열린 상태입니다. 다시 말하면 조리개 구경이 가장 적다는 것은 빛의 양이 그만큼 적게 이미지 센서에 전달된다는 걸 얘기하는 거죠. 또 에프 일, 에프 일 점 사일 때 조리개 구경이 가장 크다는 것은 이미지 센서의 빛의 양이 그만큼 많이 전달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오케이? 아시겠습니까? 요걸 이해하시면 되고, 그 다음 다시 한번 이 에프 일 점 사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또 다른 의미가 있는데, 이 렌즈에서 이 렌즈의 조리개 크기가 가장 크게 열린 상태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걸 다른 말로 뭐라 그러면 이 렌즈의 최대 밝기라고 얘기합니다. 최대 밝기 또는 최대 빠르기라고도 얘기합니다. 오케이? F, 에프 일 점 사는 이 렌즈의 최대 밝기 또는 최대 빠르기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또 상대적으로 에프 삼십이는 이 조리개에서 조리개 크기가 가장 작게 열린 상태를 말합니다. 작게 열린 상태를 말해요. 그런데 에, 렌즈에 따라서 이 에프 삼십이가 없는 렌즈도 많아요. 최대 그 가장 적게 그 큰 수치가 큰 값이 에프 이십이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또 이 최대 밝기 에프 일 점 사가 없고 에프 이 점 이, 에프 이가 최대 밝기인 경우도 있어요. 또는 에프 이 점 팔이 최대 밝기인 경우도 있고, 어떤 렌즈에 따라서는 에프 오 점 육, 에프 사가 최대 밝기인 경우도 있어요. 다시 말하면 어떤 그 렌즈에 최대로 조리개가 열렸을 때 크기가 에프 사가 된다는 얘기죠. 또 에프 이가 된다는 얘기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한 가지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될 게, 에프 일 점 사가 물론 최대 밝기가 밝고 빠르죠. 그리고 조리개 구경이 크기 때문에 빛이 어두운 곳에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실제 촬영에 있어서는 에프 일 점 사, 에프 이 점 팔 이렇게 수치가 낮은 조리개 수치를 사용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사실은. 그리고 실제 이렇게 낮은 조리개 값을 사용할 때, 다시 말해 이 낮은 값을 사용한다는 것은 그만큼 빛의 양이 적다는 거예요. 즉 빛의 양이 적은 곳을 사진을 찍는다는 것은 사진의 결과물이 그렇게 좋은 결과를 만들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 좋은 결과라는 선명도가 많이 떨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렌즈가 렌즈의 최대 밝기가 에프 이다 했을 때 에프 일 점 사와는 큰 차이가 없으면서 상대적으로 가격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굳이 에프 일 점 사를 구입할 필요는 없습니다. 에프 이도 충분히 좋은 렌즈고 에프 이 점 팔까지도 좋은 렌즈예요. 그래서 굳이 비싼 아주 고가를 들여서 에프 일 점 사를 고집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왜? 우리가 많이 사용하지도 않고 실제 사진의 선명도가 그렇게 좋지도 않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렌즈 밝기가 아주 밝다, 일 점 사다. 이게 꼭 좋은 렌즈는 사진 실제 촬영에서는 그렇게 많이 쓰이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오케이? 그걸 기억하시면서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다음으로 넘어가기 전에 말씀드렸듯이 구독과 좋아요, 셔터 누르듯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일종의 그 예를 들어서 지금 그 조리개 값, 조리개 수치를 표시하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그, 어, 렌즈에는 이렇게 조리개 값이 다 표시되어 있어요. 표시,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데 이 렌즈의 최대 밝기 일 점 팔이죠. 그죠? 최대 빠르기죠. 이 점 팔이 최대 빠르기고, 이때가 이 렌즈에 있어서 조리개 구경이 가장 큰 때를 얘기하고, 에프 사, 오 점 육 이런 식으로 F가 점점 더 넘어가서 M가, 에, 조리개 그 구경이 가장 작을 때가 에프 이십이라는 거죠. 이 에프 이십이라는 것은 다시 말하면 조리개 구경이 가장 적다는 것은 빛의 양이 많으니까 조리개 구경을 작게 해서 에, 조리, 어, 빛을 조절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것이 보통 렌즈에 이제 표시되는데 아마 쉽게 구별하기는, 아니, 요즘은 이런 것이 자세하게 나왔지 않은데 일반적으로 아무튼 이렇게 표시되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조리개의 빛 조절 방법, 조리개가 어떻게 빛을 조절하는가, 이런 것을 한번 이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조리개의 수치, 조리개 값이 작을수록 조리개 구경은 커지죠. 다시 말하면 이미지 센서에 도달하는 빛의 양 많아지는 거예요. 그죠? 또 반대로 조리개 수치가 클수록, 조리개 값이 넘버가 커갈수록 조리개 구경은 작아져요. 그래서 이미지 센서에 도달하는 빛의 양은 아주 적어지죠. 요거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요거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즉, 조리개 구경이 커진다는 것은, 즉 빛의 양이 많이 필요로 하다는 것은 실제 촬영 환경이 어둡다는 거예요. 빛의 양이 적다는 거예요. 이것이니까 다시 뭐야, 조리개 구경을 많이 열어야 된다는 것이죠. 또 다른 말로 반대로 조리개 구경이 작아진다, 또 조리개 값이 커진다는 것은 빛의 양이 아주 많다는 거예요. 아주 맑은 날, 아주 밝은 날, 이럴 때는 빛을 조절하기 위해서 조리개 구경을 작게 해야 돼요. 해야 된다는 것이죠. 요거만 기본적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는 이, 이, 이 화면은 구체적으로 어, 조리개 크기가 그 조리개 값과 어떻게 변화가 있는지를 실제적으로 보여주는 것이죠. 즉 에프 이 점 팔이 여기 보이는 것처럼 가장 조리개경이 큽니다. 그러면서 F 값이 점점점 커질수록 에프 이십이가 되니까 조리개 구경은 아주 작아졌죠. 이 구경, 요 구경으로 빛이 들어오니까 이 이 점 팔 이 구경이 들어올 때마다 빛이 엄청나게 빛의 양이 작아지는 거죠. 적어지는 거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아래 그 내용을 충분히 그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이 에프 오 점 육이라는 것은 에프 팔보다 빛의 양이 한 스탑 많다고 얘기합니다. 그렇죠? 조리개 구경이 크니까 이때 요걸 한 스탑이라고 얘기해요. 한 스탑 차이. 요걸 한 스탑. 요 차이를 한 스탑이라고 얘기합니다. 요거를 두 개면 두 스탑 차이를 두 스탑이라고 얘기를 해요. 다시 말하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에프 오 점 육은 빛의 양, F, 에프 오 점 육은 에프 팔보다 빛의 양이 한 스탑 많다고 얘기하고 에프 포, 에프 포보다는 빛의 양이 한 스탑 적다고 얘기합니다. 그렇죠? 에프 포보다는 조리개 구경이 작아져서 한 스탑 적어지는 거죠. 요 용어를 이해하셔야 돼요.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실제적으로, 아, 그, 이 에프 오 점 육은 에프 사보다 빛의 양이 적고 에프 팔보다는 빛의 양이 훨씬 많습니다. 이렇게 이해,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예를 들어보면 에프 팔은, 여기 에프 팔은 에프 사보다 빛의 양이 두 스탑 적죠. 그렇죠? 조리개 작아졌잖아요. 적죠. 또 반대로 에프 팔은 에프 십육보다 두 스탑 빛의 양이 많지요. 왜? 조리개 구경이 커졌으니까. 요 용어만 이해하시면 돼요. 이렇게 한 스탑 차이다. 또는 이것은 두 스탑 차이다. 이런 것은 그래서 한 스탑 빛이 양이 많다. 또는 이럴 때 한 스탑 빛이 적다. 이렇게 얘기한다. 이렇게 말한다. 그래서 이런 요, 사용하는 용어를 이해하시면 됩니다. 아셨습니까? 네, 그러면, 아, 요 조리개 아주 간단한 거예요. 조리개가 사실 빛을 조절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기계적인 거죠. 요 조리개 구경을 크거, 크거나 작게 만들어 조절하는 거니까 사실은 굉장히 간단한 내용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이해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니까 몇 번 이렇게 반복 연습하시고, 에, 이렇게 자꾸 그 복습하셔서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드셔야 합니다. 오케이. 조리개가 빛을 어떻게 조절하는지, 예, 알겠습니까? 다음 한번 넘어가 볼까요? 지금 현재 조리개 수치와 조리개 크기와 f-stop의 관계를 설명해 놓은 거죠. 아까 우리가 앞에서 봤듯이 이렇게 에프 이 점 팔과 에프 이십이의 조리개 구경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지금, 아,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예. 즉, 이 사진, 이, 이 사진이 나온 결과는 에프 팔로 찍은 거예요. 에프 팔로 찍었다는 것은 요 수치에 맞춰놓고 찍었다는 거죠. 지금 조리개 구경이 이렇게 열려 있, 있었다는 거죠. 이게 이런 열린 상태에서 이 사진이 촬영된 겁니다. 그래서 보통 에프 팔 놓고 찍어서 이런 상태로 나왔다는 것을 실증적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예. 그리고 이것은 이제 그 카메라 노출값, 조리개 값과 노출의 변화를 말씀드린 거예요. 에프 사일 때 카메라 사진, 사진 밝기가 이렇게 밝아졌죠. 에프 오 점 육은 에프 오 점 육, 에프 팔, 에프 십일, 에프 십육, 에프 이십이. 즉 조리개 값이 점점점 커졌어요. 다시 말하면 조리개 구경이 점점 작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작아지니까 빛의 양이 작아지니까 점점 사진은 어두워지는 거죠. 무슨 말인지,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시겠습니까? 즉 조리개 값, 조리개 구경이 변함에 따라서 사진이 어떻게 빛의 양이 적어지고 어떻게 사진이 기록되는가를 실제적인 사진 이미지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여기 에프 오 점 육은 에프 사보다 한 스탑 빛이 적은 거죠. 그렇죠? 빛이 적잖아요. 에프 팔은 에프 사보다 두 스탑 빛의 양이 적어요. 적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어둡게 나오는 것이죠. 네, 이런 것을 이제 이해하시라는 겁니다. 이해하시라는 거예요.
또 다른 말로 말하면 에프 십일은, 에프 십일은 에프 오 점 육보다 두 스탑 빛의 양이 적은 거죠. 오케이? 또는 에프 오 점 육은 에프 십일보다 두 스탑 빛의 양이 많은 거죠. 그래서 밝아지는 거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조리개 값과 노출의 변화가 어떻게 변하는지, 실제 이미지가 어떻게 촬영되는지를 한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다음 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우리가 렌즈의 조리개와 그 빛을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것을 충분히 이해하셔야 됩니다. 조리개가 어떻게 빛을 조절하고 그 조리개의 크기, 저 F값, F-stop 이것이 어떻게 변화에 따라서 실제 이미지는 어떻게 밝고 어둠이 변하는가 하는 것을 충분히 이해하셨죠. 그죠? 조리개 크기가 크면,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조리개 값이 작으면 조리개 구경은 커져서 빛의 양이 많아지는 거고, 조리개 값이, 조리개 값의 수치가 커지면 조리개 구경은 작아져서 빛의 양이 적어지는 것이죠. 오케이? 그래서 이런 것은 빛이 많을 때 쓰는 거고, 조리개 수치가 작은 구경을 크게 만들려면 빛이 적을 때 쓰는 거죠. 오케이? 이렇게만 간단히 이해하시면 아마 지금까지 잘 이해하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을 넘어가 보면